코막힘입니다.
막힘.
네.
코막힘이 발생하는 주요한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비중격 만곡증이 있습니다.
아, 휘인 거.
이렇게 만곡.
비중격 만곡증이라는 것은 코 안에 기둥이 휘어져 있는 걸 말합니다.
아.
코 안에 기둥이 휘어져 있기 때문에 숨 쉴 수 있는 공간이 부족해지고
음.
그렇겠네요.
이로 인해서 코막힘이 나타나는 겁니다.
음흠.
아니 근데 이렇게 코가 이렇게 뼈가 이렇게 휘어져 있으면 이것도 수술로 이게 가능한가요?
맞습니다.
일직선이 아닌데?
요즘은 수술 방법이 아주 발달해서 보시면 이렇게 비중격 만곡증이 있어서 코 속이 이렇게 좁아져 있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네.
이분은 실제로 제가 수술한 경우인데요. 수술하고 나면 이렇게 코 속이 넓어져서
와.
뻥 뚫렸네. 뻥 뚫렸어.
막힘없이 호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우, 시원하겠다.
너무 시원하시겠다.
다르네.
그러니까.
또 만성 부비동염이 있는 경우, 즉 소위 만성축농증이 있는 경우에도 코막힘이 나타날 수 있는데 대표적인 게 바로 비용종이라는 코 안에 생기는 물혹입니다.
네.
물혹.
아.
이 경우는 수술을 해도 재발을 자주 합니다.
네.
아주 악질 중에 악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악질용종이구나.
물혹을 떼어내면 또 생기고 떼어내면 또 생기고 그런다는
아, 이거구나.
맞습니다.
거죠?
이렇게 생긴 모양 자체가 굉장히 위협적으로 생겼습니다.
네. 그러네요.
즉 비용종은 주변 조직을 파괴하고 망가뜨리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비용종이 동반되신 분들은 후각 소실이 따라오고요.
음흠.
진행하게 되면 안구통이나 안면통,
아.
네.
두통 이런 게 더 나아가서 시력 감퇴나 복시, 그리고 뇌수막염 등의 병이 발생할 수
어허.
아, 눈까지 문제가 되는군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용종이 비록 재발률이 높지만 꼭 진단이 되면 수술을 해야 되는 질환입니다.
저는 이제 이 코에 대해서는 관심이 많아서, 그리고 제가 콧소리가 많이 나잖아요.
네.
이야기할 때.
네.
그랬더니 제가 코가 막혀 있는 줄 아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코가 막힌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목소리가 이런데 이제 제 소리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콧소리가 너무 많이
네.
세상에.
난다. 왜 애교를 부리냐. 뭐 이러는 분들도 계시고 원래 목소리가 이래서.
아. 원래 목소리가 애교인데. 원래 목소리가 애교인데.
그러니까요. <laughs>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코가 막히면 입을 벌리고 잔다거나 뭐 아니면 이렇게 다른 곳을 막 힘을 줘서 쓰기 때문에 이갈이를 하는 사람도 많고요. 턱 모양이 바뀐다는 사람도 많고 얼굴 모양이 바뀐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아, 그래요? 그럴 수 있겠다.
네.
그렇겠다 진짜.
정확합니다.
그래요?
오.
와.
우리가 코로 호흡하지 못하고 입으로, 즉 구강호흡을 하게 되면은 얼굴 모양의 변형이 필연적으로 따라옵니다.
네.
그뿐만 아니라 계속 구강호흡을 하기 때문에 입안이 건조해지고 이로 인해서 세균이 증식하기가 쉬운 환경이 됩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입냄새가 나고 충치가 잘 발생하고
그러네요.
아.
그러한 부가적인 문제들이 따라오게 되는 것이죠.
와.